경상북도는 8일 도청 동락관에서 제53회 어버이날 기념행사를 개최해 경로효친의 의미를 되새겼습니다. 올해 어버이날 행사는 다시 피는 희망의 숲, 어버이의 품처럼이라는 주제로 3월 도내 안동, 의성, 청송, 영양, 영덕 지역에서 발생한 대형 산불의 아픔을 함께 나누며 어버이의 희생과 사랑을 되새기는 뜻깊은 자리로 마련됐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이철우 도지사, 양재경 대한노인회 경상북도 연합회장, 최병준 경상북도의회 부의장을 비롯한 내빈과 도내 어르신 등 400여 명이 참석하여 행사의 의미를 더했습니다. 기념식에 앞서 참석하신 모든 어르신께 한결같은 어버이 사랑에 대한 존경을 상징하는 카네이션을 가슴에 달아드리며 감사한 마음을 전했습니다. 기념식에서는 효를 실천한 효행자 15명을 비롯해 자녀 양육의 모범적인 장한 어버이 6명 그리고 유공 공무원 8명에 대해 표창장을 수여하고 격려했습니다. 행사에서는 지난 초대형 산불로 피해를 본 5개 시군 어르신 대표 한 분 한 분께 이철우 도지사가 직접 카네이션을 달아드리며 경북이 위기 때마다 늘 그래왔듯이 도 전체가 하나라는 공동체 정신으로 아픔을 함께 이겨나가자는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또한 세대 간 조화를 상징하는 경북도청 어린이집 어린이들의 어버이 은혜 합창은 행사장 분위기를 따뜻하게 만들고 참석 어르신들에게 깊은 감동을 전했습니다. 한편 경상북도는 도내 어르신들이 건강한 일상과 활기찬 노후를 누릴 수 있도록 접근성과 이용률이 높은 경로당을 중심으로 다른 시도보다 한 발 앞선 복지 정책을 지속 확대하고 있습니다. 경로당에는 행복선생님 500여 명을 배치해 건강관리, 여가 프로그램, 상담 등 생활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하고 경로당 깔끔이 사업단 7,800여 명이 실내 외 청소와 환경 정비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는 경로당의 주 5일 하루 3식 음식 제공 행복밥상을 시범으로 해 경로당이 여가 공간의 의미를 넘어 어르신의 식생활 개선과 건강 증진, 사회적 교류 증대 등으로 공동체 참여를 높이는 경북형 행복 경로당으로 발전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이철우 경상북도지사는 지금의 대한민국이 있기까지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묵묵히 헌신하신 어르신들의 노력이 있었기에 가능했다며 경북도는 따뜻한 공동체 정신이 확산할 수 있도록 어르신 복지 정책을 더욱 탄탄히 해나가겠다고 전했습니다.